여기 17, 10이에요. 그쵸?
네.
우리는 17, 아까 목표는 17의 배수, 여기서는 17로 만드는 거겠지, 그치? 여기서 지금 17이 되려면 얼마가 필요하죠? 위에서 17이 되려면 12에서
3.
지금 10, 여기서 이거 빼주면 돼요. 17 빼기 12 해서 이렇게 빼줘버리면 된다고. 바로 5가 필요해요. 이해돼 안 돼?
돼요.
그치. 그러면은 이 5를 어디서 갖고 오냐? 바로 얘한테서 갖고 올 거예요. 얘는 얼마가 돼버려? 5를 줘버리니까 여기는 5를 주고 여기는 5를 빼줘야 되니까 얼마가 돼버려?
4.
4. 그래서 어떻게 돼버리는 거야? 얘가 17분의 17이 돼버리고 얘는 17분의 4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네.
얘가 얼마라고? 한 배니까 얼마가 돼?
1.
1. 그럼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생략 가능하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될까 안 될까?
돼요.
그리고 아까 여기까지 잘했어요. 또 우리 17, 21까지는 잘했어. 그래서 여기서 찾았어. 우리 얘가 17하고 34 사이에 있어요. 그쵸? 이때 과정은 뭐냐면 17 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 21은 17 더하기 얼마다? 이걸 기준으로 해서 얼마 더해야 된다? 4를 더해야 된다.
4.
그러면 똑같이 17분의 17 더하기 17분의 4인데 얘가 얼마다? 얼마다? 17분의 17이 똑같은 수는 1이다.
1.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지금 1과 17분의 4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우리 여기까지 했어요. 여기까지 했는데 이제 이걸 못 해버렸어. 다음엔 또 기억해서 한번 하자고. 그치?
네.
21은 17에다가 4 더하면 된다. 17, 17 배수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17, 17 나머지 17분의 4 이렇게 해서 풀면 된다고. 이거 1과 17분의 4 됐어?
네.